뮤직비디오도 몬베베들한테 반응이 또 굉장히 좋은데 찍으면서 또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신지들.
네. 진지들이요?
네.
진지들.
있으신지들.
일단은
저는 이제 그 비니로에서 찍었잖아요. 비니로에서 찍었는데 굉장히 더웠어요. 이게 조명이 네, 그 보시면 되게 쨍하거든요. 그 영상 자체가 조명 진짜 많이 쐈어요. 그 막 하얀색 조명. 그 많이 가려지는 것도 아니고 위에 쨍한 거. 근데 거기다가 이거 슈트 풀 슈트에 그 비니까지 입고 있고 비니 장갑까지 끼고 있으니까 바람이 안 통하더라고요. 그치. 네, 진짜 더웠습니다.
또 뭐 있나요? IMC는 또 운전 씬이 있다 보니까 뭐 운전 진짜 한 건지.
그렇죠.
아, 운전대를 잡았죠. 레카 위에서.
와. 근데 진짜 같았어요.
매뉴얼이죠, 매뉴얼.
감사합니다.
무슨 소용이에요, 레카가.
감사합니다.
이제 기현 씨가 그 또 수갑이
네.
네.
굉장히 화제였었는데.
네.
화제예요?
네.
<laughs> 표정 와우.
화제죠.
<laughs>
네 하나로 거의 뭐.
<laughs> 네, 와, 굉장히
진짜 그 방금 네 이거 하나에 많은 뜻이 담겨 있어요.
아, 정말 굉장히 화제였어요.
좋았어, 좋았어.
어땠는지?
일단은 이거 좋아해요?
몬베베들 좋아할지 알고 있었나요? 그러던데요?
네. 네.
나.
수갑이 생각보다 그 스태프분이 그 가지고 야, 이렇게 딱 그리고 저희 감독 보시면 감독도 이중이에요. 이거 하나 잘못되면 그 감독 두 개를 진짜 이렇게 감독을 다 풀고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아 진짜 리얼하게 이게 아니요? 아 이렇게 이중이에요. 하나 큰 거 있고 그리고 안에 이렇게 이만한 그 새 줄로 이렇게 감겨 있어가지고.
들어오셔야 돼가지고.
굉장히 디테일했군요.
네, 디테일했습니다.